신흥시장은 해방촌 꼭대기 쪽인 남산공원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신흥시장을 방문하려고 간 것은 아니었는데 어, 남산공원 산책 겸 갔다가 우연히 들리게 되었어요. 신흥시장은 원래 노홍철의 철든 책방이 위치하고 있었던 곳으로 예전부터 조금 힙한 곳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 신흥시장은 가운데 건물을 두고 원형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 공간이었고 그 공간 안에는 자그마한 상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었어요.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그 조금 힙한 나무문이 제가 보고 완전 반했던 곳이에요. 들어가는 입구부터 매우 힙한데 저희는 따봉이와 함께 갔더라 방문을 할 수는 없었어요. 원두를 직접 로스팅하는 가게도 있었고요. 어, 골목길을 따라서 걷다 보면 굉장히 인테리어가 예쁜 매장들이 많이 있었어요. 컨셉이 명확한 상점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카메라를 들고 나온 커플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골목 중간중간 레트로한 공간도 많이 있어 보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을지로에서 볼 법한 노가리 가게도 여기에 위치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골목길을 따라서 걷다 보면 어, 조금 생뚱맞게 옷을 파는 곳도 있더라고요. 약간 떨이식으로 뭐 만 원, 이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는 옷가게였어요. 이 층 위에도 공간들이 꽤 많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저희 가족이에요. 안녕. 신흥시장 내 모든 상점들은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조금 더 다른 컨셉으로 이용을 하고 있거나 좀 문을 닫고 있는 가게들도 꽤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처음에 들어와서 봤던 건물도 어, 이 층에서는 뭔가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골목 중간에 빠져나가는 길이 있어서 그 길을 따라 한번 나가보았더니 그 길 왼쪽 위쪽으로는 예전에 노홍철 철든 책방이 위치하고 있어서 이곳을 배경으로 사진 찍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시장의 바깥쪽인 해방촌 라인이랑 이어져 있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시장 바깥쪽으로 나와 해방촌 길을 따라 아래로 좀 걸어보았어요.
건너편에서는 따봉 아빠가 저를 사진을 찍어주고 있는 거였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총총총 걸음도 너무 가벼운 날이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 언제 또 다시 갈 수 있을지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날 정말 신이 났었나 봐요. 다시 골목 위쪽으로 올라가려는데 어, 유명한 몽실이 산도도 이쪽에 위치해 있고 셀프 스튜디오 같은 것들도 있더라고요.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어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어, 너무 아쉬운 마음으로 짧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